5, 6, 7, 8. 엄마, 엄마 방구를 갔어.
<laughs> 뽀뽀해줘, 뽀뽀. 예.
이거.
같이 갈 건 빨리 와서 써야지. 아이 참. 준이. 할아버지는. 아이 참. 이게 뭐야?
하나, 하나, 하나,
선물이에요? 네. 입에 거품인데 이준? 괜찮아?
응.
졸려 준이야?
아니.
네.
어머니래요.
아, 왕망지 달팽이 어딨어? 달팽이 오잉 여기 있다. 안 보이는데?
여기잖아.
준아 맛있어? 그거 뭐야? 그거 무슨 표정이야? 숭. 현우잉. 뭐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익혀서 나온 거야. 맛있겠지? 진짜 웃겨. 고기 잡은 것 같아. <laughs> 고기 잡은 것 같아. 야!
돌고래 한 마리 잡았어?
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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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방. 천방, 천방, 천방. 천방, 천방. 할아버지 준이 힘들대요.
다 옮겨?
네, 다 왔습니다. 아니요.
쓰진 아닌데.
오잉? 준이야, 잠 깼어?
졸리다고 계속 누워있고 그래가지고 바나나 두 개를 하나씩 까먹었어.
잉, 그랬구나. 어, 아.
엄마.
잉. 용과랑 바나나 먹었어?
엄마 같이 아이스크림 먹어요.
좋아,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엄마 여기에서.
우와, 여기는 잠깐만, 준아, 여기 봐봐.
먹어.
여기 샤워기가 밖에 있어.
엄마 물 좀 들어봐.
보여? 물 틀어봐.
수건도 더 달라야 되잖아?
물이야.
현아, 밥 먹으러 안 갈 거야? 밥 먹으러 안 갈 거야? 이런. 참, 날씨가 좋은데. 개코 있나 봐봐.
저번에 여기
일로 와봐, 얼른 할아버지가 개코 좀 놓아줘.
개코 있어 없어? 하나 꽃 보여줘봐 엄마. 어때?
할아버지가 또 말자고 따그닥따그닥
꽃 어때? 에?
따그닥
이런, 이게 뭐야?
할머니
엄마.
아, 시정. 소세지 먹을 수 있겠어, 현이? 준이는? 맛있어? 도마뱀 또. 우와, 우와, 두리안도 있고.
가자.
엄마,
도마 여기 있네, 이게. 도마뱀. 봤어? 봤어? 봤어, 줄 가자.
엄마, 너잖아.
어. 어.
친구들.
우리 이제 스노클링 가가지고 물고기랑 사진 찍는 것만 해줄게. 어때? 버기 왜 안 오지? 버기 곧 올 거예요. 어? 조끼 입었잖아. 아, 저기 아래도 있네, 아빠.
저기 가, 그래.
체리 먹어.
괜찮아.
안 돼, 딸기.
누나가 체리 먹어. 얼른 뱉어.
거봐, 쓰다니까 체리 먹어, 하나.
아이, 목딱 얼른 뱉어.
체리. 맛이 어때, 체리?
아, 만지지 말고.
맛이 어때?
엄마 여기에 모래 묻.
멈춰, 멈췄어.
오, 잘하는데.
형이 들어와, 준.
비양 조금 다른 거 조금. 비양 조금 다른 거 조금 빌려줘.
보이세요? 축구복 같은 거? 옆에, 옆에. 조심, 조심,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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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현아! 현아! 이현! 신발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엄마? 신발 보여줘, 신발. 이야, 멋있다. 이야. 우와, 맛있겠다, 그치? 준 신발 넣고.
엄마 지연이 미끄러워.
여기다 너, 형이 옆에. 여기다. 어, 나 놀아.
우와, 이현, 어딨어?
어야.
헉, 우와, 멋있다.
미끄러워.
욕조 어때? 예쁘지?
누군가의 발자국이다.
누군가 발자국이 있어?
엄마.
여긴 개코 없나?
없지.
개코가 없어?
연야 또 먹고 싶으냐? 나
이런 데로 좀 좋잖아.
응? 저 어디가?
어? 우와.
준이야. 준아 여기. 엄마. 거기도 있어요. 물고기 거기도 있어요?
야! 10개잖아요.